여름 쿨링 물도 신선 피부 보호 체온 물 피부까지 반려동물 여름템 세트. 이 제품은 바로 딩동펫 반려동물 썬베드 쿨방석입니다. 여름철 더위에 지친 반려동물에게 시원한 휴식 공간을 제공해주는 이 제품, 정말 많은 리뷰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우선 이 방석의 가장 큰 장점은 쿨링 효과인데요. 특수한 쿨링 패브릭 덕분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반려동물이 편안하게 누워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디자인 또한 귀여운 바나나 모양으로 인테리어 포인트를 더해주며 세탁이 용이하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분리 가능한 커버 덕분에 청소가 간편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이즈와 관련해서는 다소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강아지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적당한 크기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오 킬로그램 정도의 강아지에게는 딱 맞는 사이즈로 추천되고 있죠. 마지막으로 가격 대비 성능도 상당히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성비 좋은 쿨방석을 찾고 계신다면 딩동펫 썬베드 쿨방석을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반려동물에게 시원하고 아늑한 여름을 선사해보세요. 고양이 집사들에게 인기 만점인 트윙클펫 고양이 스테인리스 정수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 점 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인 음수 환경을 제공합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에 대해 극찬하고 있어요. 깨끗한 흰색과 스테인리스 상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소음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청소의 편리함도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부품들이 쉽게 분리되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 반려동물의 건강을 걱정하는 집사들에게 안성맞춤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필터 교체도 간편하다는 점에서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죠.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존재하지만 전반적으로 고양이들의 음수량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는 훌륭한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 두 마리 이상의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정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고민하지 말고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페스티 올데이 올인원 반려견 해충 방지 및 자외선 차단 미스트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일부 고객들은 이 미스트를 뿌리고 나갔을 때 해충으로부터 보호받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며 특히 자외선 차단 효과에 대한 기대도 높았습니다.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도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다만 몇몇 사용자들은 해충 방지 효과에 대한 의문도 제기했지만 대체로 제품의 효과에 대해 긍정적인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총평하자면 반려견과 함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유용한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사용해보시고 소중한 반려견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주세요.